국민 여러분께 큰 실망과 우려를 끼친 점에 대해 깊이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한국가정연합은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민주주의, 법치주의, 종교분리 원칙을 분명히 지키도록 교육받아왔고, 이를 존중하고 준수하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최근 법정 진술로 파문을 일으킨 윤영호 전 본부장의 행위는 개인의 독단적 일탈이었지만, 그러한 일탈을 사전에 감지하고 차단하지 못한 것은 분명 조직의 관리 책임입니다. 이번 사태로 70여 년간 쌓아온 신뢰가 무너졌고, 무엇보다 국민 여러분께 큰 실망을 안겨드렸습니다. 한국가정연합은 이번 사태를 뼈아픈 교훈으로 삼아 한국 사회의 신뢰 회복과 공공성 회복을 교단 운영의 최우선 가치로 두겠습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실천 방향을 국민께 약속드립니다. 첫째, 정치적 중립을 확고하게 준수하겠습니다. 둘째, 재정 투명성과 거버넌스 체계를 확립하겠습니다. 셋째, 공공성과 사회적 책임을 교단 운영의 최우선 가치로 삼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희 가정연합은 사회적 책무를 성실히 이행하겠습니다. 저희는 국민 여러분께 신뢰받는 신앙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구체적인 변화와 행동으로 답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회적 걱정과 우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깊이 사과드립니다.